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는 60부터의 수잔맘입니다. 오늘도 100일 영어완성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오늘도 배울 패턴 영어 한 문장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그 12번째 시간이에요 여러분. 벌써 제가 오늘 외운 문장입니다 여러분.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이게 어저께 시간에도 I'm now able to 여기에 대해서 배웠죠? 그 패턴 똑같이 갖고 왔어요. I'm now able to handle it over. 아니, handle it better. <laughs> 나 이제 그거 더 잘할 수 있게 됐어. 이 문장도 너무 좋죠? Handle it better. 더 잘하게. Good, better. 그 다음 뭐지? 최상급이? Best. Good, better, best. 더 잘할 수 있게 됐어. Handle it better. 이게 I'm now able to. 이 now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럴 때 be able to는 can이나 똑같이 쓰인대요. 네, 그거 여러분 저도 제가 공부했고요. 이것도 이제 제가 안 보고 외워보겠습니다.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Better가 참 발음이 그렇다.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나 그거 더 잘할 수 있게 됐어. 이럴 때 쓰는 문장이고요. 또 다른 거는 또 뭐가 있을까? I'm able to see point. 나는 내가 뭘 말하는지 알겠어. I'm now able to see your point. 이제 네가 뭘 말하는지 알겠어 할 때 I'm now able to see your point. 이렇게 써도 된대요. 이렇게 쓰는 문장이래요. I'm now able to. I'm able to. 뭐 똑같이 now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니까 그럴 때 쓰는 문장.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나는 그걸 더 잘할 수 있게 됐어. 빨리빨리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 제가 또 이제 이 문장 다시 한번 외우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나는 이제 그것을 더 잘 다룰 수 있게 됐어. I'm now able to handle it better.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